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알이다입니다. 레알이다이의 무겐 캐릭터 리뷰. 자, 이번에 리뷰할 캐릭터는 바로 이 캐릭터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이 캐릭터의 기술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ゴムゴムのゴムゴムの。
ジェットピストル、ジェットピストル。
자, 에이아이 보지 않고 바로 추가 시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루피와 조로의 컨텐츠, 아니 컨텐츠란다. 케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과연 얼, 어느 정도의 케미를 보여줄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루피가 근거리에서 일단 버텨주고 있는 동안 조로도 초필살기를 때려주네요. 자, 여기서 삼천세계 넣어주고, 자, 루피도 뭔가 때려주고 있기는 한데 뭔가 좀 안 보인다. 다시 한번 더 사자의 노래 써주고, 자, 여기서 루피 고무고무 난무 넣어주면서 와우. 자, 케미가 좋네요. 아주 좋아요.
자, 첫 번째 라운드는 루피 조로 콤비가 가져갔고요. 두 번째 라운드 곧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자, 때려주고, 자, 바주카, 아, 노렸지만 실패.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조로 초필살기로 때려주고요. 저렇게 떨어져서 싸우면은 조금 보기가 힘드네요. 조로랑 루피랑 그 뭐야 크기가 작기 때문에 멀리 떨어지면은 잘 안 보여. 무슨 행동을 하고 있는지. 자, 조로 기 모아주고 있고요. 여기서 기 모아준 다음에 곧바로 원거리 공격 해주고요. 다시 한 번 더 원거리 공격. 루피 공중에서 헛손질 헛발질하는 도중에 조로는 기 모아서 다시 한 번 더 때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루피도 오 고무고무 난무까지 넣어주면서 의외로 기술 연계가 잘 됐네요. 자, 승리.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합시다. 자, 다음 조타로와 디오 콤비입니다. 과연 이 콤비는 루피와 조로를 막아낼 수 있을까요? 로, 루피와 조로 하면 이제 또 이제 짬도 짬이지만은 이 둘이 케미가 굉장히 잘 맞아요. 전투 케미가. 자, 일단 사자의 노래 넣어준 다음에 총탄, 회전탄 라이플로 데미지 넣어주고요. 자, 스탬프 게틀링. 자, 게틀링 넣어주고 다시 한번 더 루피 바주카 준비하지만 빗나갔고요. 자, 게틀링 다시 한번 더 넣어주는 루피. 자, 라이플 넣어주고 그 와중에 자, 무장색 강화해줬네요. 무장색 경화. 자, 다시 한번 더 사자의 노래 넣어주면서 조타로 패배. 자, 이제 남은 거는 디오뿐이네요. 다시 한번 더 사자의 노래 넣어주고. 뭐야? 야, 뭐야, 데미지 왜 저래? 야, 뭐야, 어떻게 한 거야? 자, 두 번째 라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도록 합시다. 자, 근데 디오가 이제 다른 캐릭터들보다 어, 데미지가 좀 더 강한 대신에 체력이 좀 적거든요. 근데 그거를 한 방에 죽는다는 건 좀 말이 안 되는데 말이죠. 자, 그중에 조로 기 모아주고 사자의 노래 빵 넣어줬는데 데미지가 안 들어가네요. 어째서죠? 자, 루피 나가 떨어지고 여기서 이번엔 조로가 다시 한 번 더. 오, 뭐야? 야, 사자의 노래 데미지가 디오한테 엄청 많이 들어가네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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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한, 뭘 한 거지 대체? 뭐, 파문이라도 넣었나? 파문을 넣은 그런 건가? 파문을 넣은 검술? 자, 조타로 디오 콤비도 막아냈, 마, 막아냈댄다. 뚫었습니다. 이겨냈습니다. 자, 다음.
흉하위 콤비입니다. 보도록 하시죠. 켄시로와 가오가이가는 과연 루피 조로 콤비를 막아낼 수 있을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루피가 말이죠, 기본적인 공격이나 그런 것만 하고 기어 이, 삼, 사로는 그, 그, 그 변신을 안 한다는 게 조금 문제인 것 같네요. 에이아이 패치가 좀 더 나오게 된다면은 어, 좀 다시 실험해보고 싶네요. 단독으로도 에이아이 살펴보고 싶네. 자, 어, 근데 의외로 잘 맞는단 말이죠. 여기서 삼천세 개 넣어주면서 와우. 근데 이거 사실상 조로가 다 하는 거 아니야? 조로가 이거 사실상 다 하는 것 같은데 느낌이. 두 번째 라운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루피, 아 루피 뭐 뭔가 쓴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보인다 모습이. 자, 그 와중에 어 어디 갔어? 안 보여. 여기서 오 무장색 경화를 해, 하기는 했네요 루피가. 자, 고무고무 스톰으로 폭풍으로 일단은 켄시로를 해쳤고, 여기서 오 가오가이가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네요. 가오가이가 골디언 해머를 시전하기 전에 처리를 해뒀습니다. 잘해뒀네요. 자, 다음 상대 미소기와 키리토입니다. 둘 다 검정색의 고등학생이라는 공통점이 있죠. 자, 나사꼽기 제대로 넣어주고요. 여기서 루피, 이거 루피가 제대로 잘 버텨줘야 돼요. 사실상 웬만해서는 D를 조로가 다 넣고 있기 때문에. 자, 의외로 의외로 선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궁근을 넣어주는 미소기 루피한테. 루피 나사꼽기 맞아주고요. 플러스 나사가 켜졌습니다. 여기서 어, 개틀링을 어, 대각선 버전으로도 쓸 수 있었네요. 나 기술 정리할 때는 그런 거 몰랐는데. 자, 다시 한번 더 검기 보내주고, 자, 그 와중에 미소기는 지금 플러스 나사랑 마이너스 나사 둘 다 켜졌거든요. 자, 미소기가 제일 요주의 인물입니다 지금. 자, 루피 스탬프 개틀링 써봤지만 안 실패. 자, 둘러싼 다음에 와엄마 다굴한 거 보쇼. 자, 나사꼽기로 루피는 쓰러졌고요. 이제 조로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조로는 과연 자, 저 위기를 헤쳐나갈 수 있을 것인지. 헤쳐나가지 못할 것 같아요. 느낌이 불안불안합니다. 자, 결국에는 와, 근데 얘네들도 은근 케미가 좋다. 왜 안 죽어? 여기서 알몸 치마 써주는 미소기. 조로 과연 뭐 안 죽어? 자, 조로도 죽었습니다. 자, 루피도 죽었고요.
어, 뭐죠? 루피 체력이 다 달긴 했는데 쓰러지는 판정이 안 나왔네요. 자, 그래도 이거는 미소기와 키리토가 이겼으니까 자, time over로 미소기와 키리토에게 승리를 안겨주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라운드 보도록 하시죠. 미소기랑 키리토랑 은근 케미가 잘 맞는 것 같아. 자, 구석에서 콤보 마구 넣어주고 말이야. 여기서 사자의 노래로 키리토에게 데미지를 주지는 못하네요. 어째서인지 이제 듀오 모드, 듀오 모드로 할 때 체력이 안 나는 경우가 있어요. 두 번째 캐릭터가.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캐릭터인 미소기를 이제 최우선적으로 처리를 해줘야 돼요. 자, 그렇죠, 그렇죠. 좋아요. 콤보 넣어주고요. 미소기 궁구질로 반격해보아, 반격하고요. 자, 여기서 다시 한번 더 사자의 노래 준비해주는, 야, 여기서 회전탄까지 넣어주면서 은근 케미가 잘 맞는다니까. 여기서 삼천세계 들어가주면서 자, 고무고무 난무까지 추가적으로 넣어주고요. 자, 그 와중에 키리토는 쓰러졌고 이제 미소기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미소기는 과연 자, 저 위기를 빠져나와서 루피조로 콤비를 이겨낼 수 있을 것인지. 자, punishment 때려주고요. 때려주고 다시 한번 더 초필살기, 여기서 폭풍우까지 추가로 넣어주고 라이플까지 넣어주면서 자, 오, 얘네들도 은근 잘 맞아. 루피랑 조로도. 자, 삼 라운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일단 데미지를 주나 싶었더니 곧바로 역공당해버리는 루피. 자, 여기서 삼천세 개 제대로 들어갔네요. 여기서 루피 추가타 넣어줘야죠. 루피도 추가타 넣어주면서 자, 여기서 It's All Fiction 써주는 미소기. 자, 하지만 데미지는 안 들어간 것 같습니다. 오, 미소기 그냥 없어져 버려서 이제, 저, 뭐야, 제 그림자밖에 안 남았어. 이제 남은 건 키리토뿐이네요. 키리토는 와우, 순삭인데? 자, 고무고무 난무까지 넣어주면서 와, 조로가 삼천세 개로 마무리. 자, 체력이 다 달았는데 케이오 판정이 나지를 않네요. 어째서죠? 자, 미소기한테 버그가 걸려가지고 케이오 판정이 안 나네요. 그래도 이긴 건 이긴 거죠. 루피와 조로의 승리였습니다. 다음 상대로 넘어가도록 하시죠. 다음 상대 가츠 두 명입니다. 가츠 두 명은 과연 루피와 조로 콤비를 막아낼 수 있을까요? 자, 근데 물론 이제 여러 명끼리 하는 컨텐츠를 할 경우에는 일단 가츠 쪽이 무조건 이긴다는 징크스가 있기 때문에, 자, 그래도 혹시 모릅니다. 조로랑 루피가 의외로 잘해주고 있어요, 정말. 자, 근데 그 말 하기도 무섭게 가츠. 자, 조로와 루피를 아주 그냥 떡 발라버리고 있네요. 자, 조로도, 어? 자, 루피는 아직 안 죽었습니다. 조로도 아직, 어, 쓰러지지, 어? 자, 루피 부활했습니다. 자, 루피 체력이 다 달았는데 부활했고요.
자, 저런 기술도 있었네. 야, 내가 모르는 기술들이 왜 이리 많니? 와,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laughs> 야, 저거 뭐야. 뭐야, 저거. 에반데? 자, 두 번째 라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에반데. 방금 그거 뭐야 대체? 자, 시작하자마자 일단은 선타 매겨주는 조로와 루피. 자, 조드를 소환하는 가츠 한 명. 자, 서포트 공격이 굉장히 매섭기 때문에, 자, 서포트 공격 다시 한 번 더 소환해가지고, 자, 조로 순식간에 해치워버렸고요. 하지만 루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아, 근데 루피 한 명으로는 좀 도저히 이기는 건 불가능해 보일 것 같은데 말이죠. 기어 세컨를 킨 다음에 제트 게틀링을 넣어준다면은 얘기는 달라지긴 하겠지만은, 글쎄요, 잘 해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루피 기어를 좀 넣어야 되는데 기어를 안 넣고 그냥 무장색 경화 뭐 그런 것만 하고 있으니까 도저히 승산이 보이질 않습니다. 자, 기력도 거의 다 모이고 있는 차에, 어? 어? 의외로? 의외로? 아닌가? 아, 아니다. 아니었습니다. 루피가 기어만 잘 활용해준다면은, 아, 그것만큼 바라는 게 없는, 그것만큼 바라는 게 없는데 말이죠. 자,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고퀄리티인 루피, 스네이크맨까지 있으니, 아, 루, 원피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꼭 다운받아서 플레이해보시는 걸 권장합니다. 자, 저는 새로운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이쁜 댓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만나요. 안녕!